이번 시간에는 자유민주주의 실현과 발전 중에서 마지막 차시입니다. 민주주의가 이렇게 발전이 될 수 있었다. 누구의 희생 덕분에? 학생과 시민들의 희생 덕분에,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것 덕분에 민주주의가 발전할 수 있었다고요. 기간을 나누자면 우리 유신정부, 아까 유신체제 때 음, 박정희 정권이 들어섰다고 했죠. 맞죠? 그래서 뭐로? 피살로 인해서 끝났는데 그때는 너무 격하게 군 세력이 눌렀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향하게 계속했지만 크게 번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항쟁은 있었습니다. 하는데 자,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 민주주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할 거예요. 누구 죽은 다음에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가 피살된 다음 너무 기쁜 거야. 왜? 우리 독재하던 누가 죽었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이 죽었기 때문에 너무 행복한 거야. 그래서 이제 민주주의가 왔다라고 기뻐하는 도중 무슨 사건? 십이월 십이일 칠십구 년 십이 십이 사태. 행복에 겨운 지 한 달 조금 지났을 상황에 어, 전두환과 신군부 세력이 누구냐면 전두환처럼 이제, 어, 십일 사단, 육군 십일 사단에서 육사 십일 사단의 사람들이 전두환 옆에서 모여서 하나의 조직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조금 쉽거든요. 그래서, 어, 중심으로 신군부라는 조직을 만들고 여기서 이제 오일팔도 탄압하고 여러 가지 사건들을 벌립니다. 거기서, 음, 신군부가 정권을 장악합니다. 장악을 하고 이때 누굽니까? 누가 하고 있죠? 우리, 어, 박정희 대통령 사살돼서 최, 누구고? 최규하 맞죠? 부대통령 최규하가 임시 대리를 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대통령이 되는 거죠. 그 대통령이 되었는데 누가 십이 십이 사태로 전두환이 정권을 잡았어요. 어? 안 되겠다. 우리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 당연히 정권 잡았을 때 누구 기억이 있어서 박정희 대통령의 기억이 있잖아. 그래서, 음, 십이 십이 사태로 장악을 하니까 안 되겠어 하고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시위가 일어납니다. 시민과 학생 서울에서 이제 대도시 지방까지 벌어지면서 우리 다시는 독재는 싫어요 하고 시작하는 거죠. 이 시작하는 와중에서 오월 십칠일 날 계엄령 내립니다. 계엄령 많이 들어봤죠? 박정희 계엄령 내렸었죠. 그래서 계엄령을 전국으로 확대합니다. 확대하니까 누구 또 전철을 그대로 밟아요. 앞에 대통령이 전철을 그대로 밟겠지요. 그러니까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일어납니다. 어디에서? 광주에서 일어납니다. 어, 전국적으로 다 일어나요. 그런데 누가 조금 더 격하게 더 많이 용감했다, 광주 사람들이 조금 더 용감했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면서 민주주의 회복을 요구하고 회복을 요구했는데 누구 물론 누구 하지 말라고, 군정하지 말라고, 군대 들어오지 말라고 했는데 군대를 동원해서 폭력적으로 진압합니다. 광주시를 안에서부터 밖에서 둘러싸서 위에서 공중전을 해서 다 하죠. 그래서 십 일 만에 이백 명이 죽습니다. 거의 뭐 전쟁이죠. 맞죠? 같은 국민임에서 불구하고 전쟁을 동원하고 폭력적으로 진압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여일 만에 안 되고요. 아, 십여일 만에 결국에는 워낙 그렇게 해버리니까 광주 둘러싸서 있는 사람들 거의 다 죽였다고 생각하면 돼요. 남녀노소 안 가리고 이백 명이 말이 이백 명이죠. 그렇죠? 그래서 진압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전체 우리 하는 것 중에서 자기의 목숨 아끼지 않고 내놔는 아주 큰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의 밑거름이 되고요. 아시아 여러 나라의 민주화를 이루는데 큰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큰 사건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우리 지난번에 뭐 해서 노래를 부르냐 마느냐 아직도 국가적인 문제로 되는 거 있잖아요. 임을 위한 행진곡 그런 것처럼 아직도 정치적으로 많이 영향을 주고 있는 사건이고요. 자, 이런 상황을 돼서 결국에는 폭력적으로 광주를 완전히 진압을 해버립니다. 힘조차 없도 다 진압을 해버리고 누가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는 거죠. 뭐로? 간접투표로. 우리 간접투표 아직 그대로죠. 간접투표로 전두환 대통령이 그대로 되면서 뭐 했냐면 언론 통제 많이 봤죠? 누구 언론 통제 있어? 박정희 대통령 언론 통제했죠. 왜? 그 전에 이승만 대통령이 있었기 때문에 신문, 방송, 언론 통제했고요. 그 다음에 민주화 요구하는 국민도 탄압을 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칠 년 단임제 간접투표로 법을 그대로 바꿉니다. 뭐 칠 년 단임제로 바꾸는 거죠. 간접투표 국회에서 뽑지요. 자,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은폐라는 거 있는데 이게 누구냐면 서울대에서 이제 학생회장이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열심히 시위하는데 잡혀가서 물고문, 전기고문하다가 죽었습니다. 멍도 많이 있었고 이제 폐에 물이 차져 있는 상황에서 됐는데 사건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그냥 얘기하는 도중에 신문하면서 얘기하는 도중에 물을 한 잔 줬는데 물 마시면서 억 하는 소리가 갑자기 죽었다라고 거짓말을 친 거죠. 그러면서 가족들이 못하게 화장을 먼저 해버립니다. 동의 없이. 은폐를 한 거죠. 이런 식으로 민주화에 대해서 민주화에 대해서 여러 가지 탄압이 들어오는 거죠. 이 사건 은폐 플러스 간접투표잖아요. 맞죠? 자기 칠 년 해먹고 간접투표하면서 자기 바로 밑에 이제 우리 여기 신군부 세력이었던 노태우라는 사람을 간접투표로 이어서 당선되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를 보니까 어? 말이 그 다음 대통령이지 자기가 하는 거랑 뭐가 달라? 맞잖아요. 그쵸? 자기가 우리 고종 황제를 뒤에서 누가 대신 정치를 했어요? 흥선대원군 했었잖아.
어, 우리 뭐 고종 황제 뒤에 흥선대원군이 정치를 하죠. 고려 말, 조선 말기 때 그것처럼 자기는 노태우가 있으니까 계속 정권을 잡고 휘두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사건을 계기로 유월 민주항쟁이 일어나는 거지요. 자, 유월 민주항쟁에서 뭘 요구하냐면 대통령 직선제. 뭐가 문제야 지금? 간접투표가 문제니까 직선제로 바꾸겠다. 첫 번째, 민주화 요구하겠다. 전국적으로 대규모로 일어납니다. 일어났는데 전두환이 보니까 어, 잘못하다가는 뭐처럼 번질 수 있겠다. 오일팔처럼 격하게 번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타협을 합니다. 다행이죠. 맞죠? 저렇게 사상자 많이 안 내고 되는 게. 자, 전국적으로 대분돼서 그래서 양쪽에서 같이 타협의 산물로 육이구 민주화 선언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 유월 이십구일 날 거의 민주항쟁 한 이십 일 정도 가량을 하거든요. 자, 민주화 선언, 대통령 직선제. 지금 우리 직선제 뽑고 있죠. 국민이. 두 번째, 아, 양자 타협의 산물로 가능했다라는 것. 이렇게 해서 결국엔 누구 힘으로 민주화가 가능했어요? 독립투쟁을 하는 것처럼 우리도 뭐 했다? 민주투쟁을 해서. 그래서 학생, 시민 할 것 없이 모두 다 나와서 민주투쟁을 결국에는 그 산물로 우리가 쟁취한 거죠. 맞죠? 그런 아주 중요한 민주화라는 거고요. 자, 음, 어, 민주화 들어가면서 지방자치제도가 다시 살아납니다. 지방자치제도가 언제 없어졌냐면 박정희 정권 때 없어졌거든요. 지방자치제도가 다시 나타나게 된 거고요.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이제 국민들이 지방단체장, 지역대표, 우리, 어, 지난번에 투표했을 때 뭐 여기 달서구청장 누구, 누구뿐만 아니고 이쪽에서 국회의원들도 뽑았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그 대표들을 누가 뽑아요? 이제 국민들 손으로 뽑을 수 있는 그런 지방자치제도라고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지방자치제도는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얘기해요. 누구 힘으로? 우리 국민들 힘으로 직접 일구어서 낸 그런 자치제도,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하면 네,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음, 우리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 어, 우리 처음에 뭐 있었죠? 십이 십이 사태로 전두환과 신군부 세력이 정권을 장악했습니다. 그 장악하는 거를 보고 뭐 어떻게 됐다? 시위를 일어났는데 뭐 있습니까? 전국 계엄이 일어났는 거죠. 전국적으로. 계엄이 일어나니까 아, 똑같이 독재가 하겠다 해서 민주화 운동을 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 목숨 하나 끝날 때까지 투쟁했다고 생각하면 좀 쉬워요. 우리 이제 음. 그래서 시민들이 목숨 하나, 내 목숨 하나 완전히 끝날 때까지 그 지역에 뭐 거의 할 때까지 군대 동원해서 완전 탄압을 한 거죠. 폭력적 진압을 했습니다. 저 오일팔 민주화로 인해서 나중에 유월 항쟁도 성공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일어나서 일어났지만 폭력적 탄압으로 거의 광주가 초토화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거로 전두환 대통령이 언론을 통제하고 신문 방송 통제 다 하는 거죠. 그래서 방송에는 전두환 대통령이 전하는 말만 나왔어요.
그래서 음, 그런 것들 조금 정치적으로 언론까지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또 뿐만 아니고 민주화 요구하는 국민도 탄압했다라는 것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자, 이제 어, 전두환 대통령이 칠 년이 하고 그 다음 할 때 누구 하려고 노태우 자기 밑에 사람을 하려고 했는데 그거를 보고 누가 반대했다? 어? 노태우가 하면 안 되겠다 해서 유월 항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직선제 개헌하고요. 결국에는 가능, 요구해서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 그거로 인해서 자치제도까지 가능했다라는 거고요. 우리 전두환 다음 대통령이 노, 노태우라고 알고 있죠. 그래서 어, 가능했던 이유가 여당 쪽에서는 노태우 한 명만 밀었죠. 야당에서는 김대중과 김영삼 밀어서 표가 두 개가 갈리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승리를 해서 조금 결국에는 군대 세력인 노태우가 당선됐죠. 노태우 전두환은 박정희 시대 때부터 군인으로 많이 활동했는 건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흘러갔다라는 것. 자, 오늘은 민주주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덕분으로 뭐 했다? 민주주의가 발전해서 결국에는 승리하였다라는 것 오늘 내용입니다.